어, 저는 그 이천십 년도에 증평 제삼 대 군수로 취임을 해서 지금 삼 선째, 즉 십 년째 증평 군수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어, 군수가 되기 전에는 두 번 증평군 의회 의원을 역임했고 또 의장을 역임을 했고, 그 이전에는 공직생활을 괴산군청 그리고 증평 출장소라는 그런 기관에서 공직생활을 하다가 여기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. 어, 나름대로 어, 그동안의 공직 경험이나 의정 경험, 그리고 군에서 군수로서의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어, 근 십 년 또 아니면 의회 의원까지 합하면 십칠 년, 그리고 또 증평군에 근무했던 경력까지 따지면 약 삼십 년 이상을 증평군에서 어, 공직생활을 해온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. 증평군의 역사를 기록함에 있어서 앞으로 제가 그동안에 경험했던 사항, 기록했던 사항, 아, 그리고 또 증평군의 발전상에 대해서 어, 이렇게 또 기록을 하고 우리 아카이빙을 통해서 증평을 알 수 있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아, 기록이라는 것은 역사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또 역사를 통해서 더욱 발전되고 또 향상될 수 있다고 봅니다. 그런 점에서 이번 사업이 크게 성공하기를 기대합니다. 네, 저는 그 기록하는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사람이 기억하는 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항상 중요한 것은 기록했다가 다시 또 이것이 실천이 됐나 시행이 됐나 이런 것도 점검해야 되고, 그리고 또 생각이 났을 경우에는 수시 메모를 해서 그것을 어떤 사업계획에 반영한다든지 이런 필요가 있기 때문에 메모하는 습관, 또 기록하는 습관은 대단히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서 직원들에게도 기록을 많이 좀 하도록 저도 권유하고 있습니다. 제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공직에 처음에 입문을 해서 그동안 괴산군에서 공직생활을 해오다가 천구백구십 년도, 그러니까 증평 출장소 설치 일 년 전에 증평에 승진을 해서 발령받아서 왔습니다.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한 삼십 년 되겠네요. 삼십 년 동안 저의 그런 일상을, 그리고 또 상관들이 지시하는 사항, 또 업무적인 거, 또 일정, 이런 것들을 전부 기록을 했습니다.
그래서 공직생활 시절에는 주로 어, 상사들의 그런 지시사항이나 또 아니면은 출장 가서 또 전달해야 할 사항, 이런 사항들을 주로 기록을 많이 했고, 그리고 또 의회 의원이 돼서는 주로 일정이라든지 이런 것을 많이 기록을 했고, 이제 군수 돼서는 수첩을 여러 개를 썼습니다. 세 가지 수첩을 제가 사용을 했는데, 하나는 우선 그 저를 찾아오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하루에도 많을 때는 뭐 열 팀 이상도 찾아오고 뭐 이렇게도 하는데, 그 찾아오는 분들의 얘기를 다 듣고 그것을 기록해서 또 각 과의 검토를 또 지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사항을 다 기억할 수 없어서 그걸 기록을 했습니다. 이 기록한 것이 이렇게 많이 쌓였고, 또 이것 중에서 이제 잘 된 거는 이미 다 실천이 된 것은 이렇게 지우고, 또 안 된 것은 또 표시해 놨다가 다시 점검을 하고, 이런 그 수첩으로 사용을 했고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은 이제 일정 수첩입니다. 그래서 저는 늘 일정이 바쁘기 때문에 여기다가 시간별로다가 일정을 어, 적어 놔 가지고 실수가 없게 하고, 그리고 또 어, 이걸 통해서 어, 또 나의 그런 생활을 또 계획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것을 일정 계획을 하고, 또 하나는 작은 수첩. 그래서 제가 주머니 넣고 다니는 것이 이 수첩, 이 수첩입니다. 그래서 이 작은 수첩은 또 무슨 수첩이냐면은 현장에서 어, 보고 느낀 사항이라든지 아니면 업무적으로 우리 각과에 지시할 사항들이 현장에서 목격한 사항이라든지, 아니면 또 현장이나 또 주변에서 민원인들을 만났을 때 그 민원 요구사항이 있으면은 그것을 일정별로 번호별로 다, 다 적어서 이것을 가져와 가지고 음, 아침에 또 회의 때 지시를 한다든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다 조치가 된 것은 이렇게 다 지워서 어, 이렇게 처리를 하고, 또 그래 가끔씩 이걸 보면서 처리가 안 된 거는 불러서 이유를 따지고 어, 이렇게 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군수하면서 이제 수첩에나 일기나 뭐 어디든지 중요한 사항은 다 기록이 돼 있는데, 에, 특히 뭐 집단 민원을 비롯해서 그다음에 우리 증평군에서 수상한 기록이라든지, 또 증평이 그 많은 예산을 따다 사업을 하면서 발생했던 그 어려운 일들, 또 이런 것들, 민원 해결 사항, 뭐 이런 것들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을까? 아, 그리고 또 먼 훗날 증평 군수실에 찾아와서 그 많은 사람들이 무슨 얘기를 했을까? 그것도 궁금할 텐데, 이걸 이제 떠들어 보면은 다 기록이 돼 있어서 아마도 어, 그때의 또 시대의 사람들이 아, 그 당시의 행정은 또 이랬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테고, 또 그것을 추억도 하고 어떤 발전의 또 토대로도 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